드디어 가로수길에 가서 픽업을 해왔습니다. 제품은 아이패드 에어 4세대랑 에어펜슬 2세대 두 가지 제품이고요. 저는 색상은 실버로 샀고 스그가 가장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저는 결제 직전까지 고민을 하다가 제 스타일은 실버여서 실버로 샀습니다. 펜슬 먼저 풀어볼게요. 이거는 여기를 뜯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여기에 잡아당기는 부분이 있거든요. 너무 떨려. 이거는 여기 들어있는 거는 볼 일이 없을 것 같고 펜슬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 그냥 펜슬 같아요. 저는 잘 몰라서 사실 원이랑 큰 차이를 모르거든요. 그냥 원은 이렇게 뒤에를 꽂아서 충전하는 방식이면 얜 자석으로 붙어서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일 기대되는 패드. 아, 진짜 너무 떨린다. 풀어보도록 할게요. 오. 벌써 느낌이. 이게 언박싱 영상을 제가 엄청 많이 봤거든요. 근데 이게 <laughs> 다들 잘 안 빠지나 보더라고요. 좀 뻑뻑하네요. 드디어. 드디어. 아. Oh my God.
너무 이쁘다. 와, 진짜 실버 사길 잘한 것 같아요. 와, 진짜 예쁘다. 사실 제가 색깔을 결제 직전까지 고민을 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실제로 색상을 못 봐가지고 매장에서 봤어요. 스그랑 실버를. 근데 보자마자 아, 실버를 사길 잘했다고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. 다 스그라고 하긴 했는데 저는 스그 사면 나중에 뭔가 제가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충전기는 이렇게 두 개? 이거 말고는 뭐가 없는 것 같아요. 와우. 아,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제가 케이스를 못 사가지고 거의 지금 샀는데 모셔둬야 될 판이거든요. 색깔은 지금 이렇고 한번 켜볼게요. 와우. 근데 전 지금 필름도 없고 케이스도 없어서 지금 이걸 떼면 뭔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일단 이 상태로 한번 켜볼게요. 이 떨리는 인사? 아, 펜슬로 한번 해볼까요? 왜 안 되지? 블루투스 연결을 해야 되나? 아, 핸드폰.